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는 포은 선생, 그러니까 고려 충신이죠. 어, 고려 말 때, 어, 이방원, 이방원이죠. 이방원부터 죽임을 당한 포은 정몽주 선생의 시를 한번 써봤습니다. 정말 어, 어떤 그 역사를 제가 뭐 논할 정도의 그 정도의 그 뭐 능력은 아닙니다만, 그래도 에, 고려에서 어, 이 조선으로 어, 국호를 바꾸면서 바꾼 뒤에 정말 그 이조 오백 년 야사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너무 많은 피를 흘렸어요. 예. 오히려 고려라는 그 국호를 어, 가지고 있고 그 충신들로부터 어, 어떤 그 나라를 어, 다시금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연구를 했다면은 아마 오늘의 대한민국이 아닌 세계적인, 그것도 중국 정도는 손아귀에 넣어서 흔들 수 있는 그만한 능력을 가진 에, 나라가 되어 있지 않겠느냐, 나는 그렇게 봅니다. 많은 인재들을 읽었죠. 어, 이시조선으로 들어오면서. 그래서 저는 에, 포은 정몽주 선생에 대한 어떤 그 시, 그리고 글, 이런 걸 좀 읽어봤습니다. 오늘도 마침 시조를, 시조책을 들으시 보니까 이 시가 있길래 하나 써봤습니다. 까마귀 싸우는 고래 백로야 가지 마라. 성낸 까마귀 흰빛을 세월새라. 성낸 까마귀, 까마귀가 검잖아요. 검은 그 어, 색깔이 혹시라도 백로의 그 옮기기라도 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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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지 모르니까 천강에 이껏 씻은 몸을, 맑은 강에 지금까지 씻은 몸을 더러일까 하노라. 예, 과연 그, 예, 포은 선생의 에, 정말 아주 큰 마음, 나라를 위하는 애국 정신이 바로 이 시에 한껏 다 들어있지 않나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